제 언니도 우크라이나에 있었습니다. 정보원이 제안했습니다. 언니를 찾아라. 그럼 한국으로 보내주마. 과연 언니를 찾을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저는 우크라이나 정보부의 협조자가 됐습니다. 북한군 통신망에 침투해 언니의 위치를 찾아내는 것. 제가 알던 암호와 주파수를 알려줬고 저희는 북한군 무전을 감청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있던 부대에서 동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최전방 포병 부대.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보원이 지도를 펼쳤습니다. 여기가 내 언니가 있는 곳이야. 근데 문제가 있어. 이 지역은 북한군이 완전히 장악했어. 우리도 못 들어가. 그가 총 한 자루를 꺼냈습니다. 내가 직접 가야 해. 북한군 복장을 입고 다시 그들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선택해. 언니를 구하든지 혼자 안전하게 살든지. 저는 언니를 선택했습니다. 다시 입은 북한군 복장. 생각만 해도 토할 것 같았지만 언니를 위해서라면 저는 걸었습니다. 지옥을 향해. 보초가 총을 겨눴습니다. 신분증. 저는 위조 신분증을 보여줬습니다. 통과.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포병 진지를 찾는데 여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곳에서 언니를 봤습니다. 경숙. 오 년 만이었습니다. 언니는 저를 못 알아봤습니다. 언니. 제가 속삭였습니다. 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우리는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넌 여기 있으면 죽어. 언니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언니도 같이 가요. 제가 길 알아요. 언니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아빠 생각해. 내가 탈출하면 엄마 아빠 고문당해 죽을 거야. 저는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탈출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주저앉을 것 같아서. 이 주 후 폴란드를 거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언니는 지금도 그곳 어딘가에 있습니다. 살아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말할 겁니다. 제 목소리가 닿는 한. 그게 제 언니를, 그리고 아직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하는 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